자, 오십 번은 에이치엑스에 대해서 언급을 한 거잖아. 그지? 에이치엑스가 에프엑스 빼기 지엑스야. 근데 둘 다 모두 삼차 함수네. 근데 이제 h를 미분했더니 h를 이제 분석하려면 둘 다 모두 이제 미분해서 빼야 될 거 아니야. 그지? 근데 다행히도 각각의 도함수의 그래프들이 등장했는데 f'은 최고차 계수가 양수인 이차 함수, g'x는 최고차 계수가 음수인 이차 함수. 그걸 빼니까 최고차 계수가 양수인 이차 함수가 돼. 그리고 h'x의 x절편은 두 그래프의 교점이 되겠네. 이런 식으로. 요게 바로 h'x라는 그래프인 거야. 그리고 특이하게 칠하고 이가 언급되어 있는데 그건 이제 나중에 필요하니까 여기다 오라고 적어 놓을게. 이렇게 된 거야. 이렇게. 오 맞죠? 칠 빼기 이인 거니까. 자, 그래서 h'의 그래프는 A에서 극대, B에서 극소를 갖는 그런 그래프인 거지. 이렇게. H'이 아니구나. 에이치엑스가. 그치? 자, 그럼 기역은 맞고요. 그 다음에 니은은 에이치비가 영이라면, 그러니까 극소값이 영이라면 이게 x축이 된다는 거잖아. 그럼 근이 두 개인 거죠. 맞는 거고요. 그 다음에 디귿은 요대, 요거를 갑자기 이제 언급을 했잖아. 근데 대신에 이제 알파 베타는 영과 b 사이에 있다 그랬어. 요거는 사실은 딱 느낌이 오죠. 베타 빼기 알파로 나눠야지 뭔가 의미가 있을 것 같죠? 그러면 베타 빼기 알파로 나누면 이게 바로 알파부터 베타까지 평균 변화율이 되는 거잖아. 그러니까 알파랑 베타는 대신에 영과 어디 사이에 있다 그랬냐면 b 사이에 있다 그랬어. 근데 니네, 여러분들이 어, 영과 b 사이에 어, 영과 b 사이에 어, 어떤 두 점을 잡아서 그거의 평균 변화율이 오보다 작은지 그걸 요 원래 그래프로 판단하기는 어렵죠. 됐어? 그래서 이거는 뭘 이용할 거냐면 바로 평균값 정리라는 걸 이용할 거야. 미분 가능한 그래프는 평균값 정리가 성립하잖아. 그러니까 얘랑 똑같은 h prime 어떤 c가 존재한다 이거야. 대신에 이 c는 알파랑 어디 사이에 있는 거야? 베타 사이에 있는 거지. 그 말은 c도 어쨌든 영과 b 사이에 있다는 말인 거지. 됐어? 어. 그러니까 이 문제가 영과 b 사이에 h prime c가 오보다 다 작냐고 질문한 거야. 근데 지금 보시면 영부터 b 사이에 도함수 보면 다 오보다 다 어때? 다 작지. 그치? 어, 영일 때는 필요 없잖아. 어차피 c가 영일 수는 없는 거니까. 됐어? 어, 그러니까 영부터 b 사이에 어디를 잡아도 prime의 그래프는 h prime의 그래프는 오보다 다 작잖아. 그러니까 이게 맞는 거라고. 그래서 이게 맞는 거라고. 됐? 좀 어렵네. 음, 그래 디귿은 맞는 거야.